어머님, 보고 싶습니다. 오늘 저희와 함께 포항을 지키던 국군들이 모두 낙동강 전선으로 떠났습니다. 이곳은 이제 저희 칠십일 명뿐입니다. 어머님, 옆방에서 학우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. 실로 얼마만에 들어보는 웃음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. 저 학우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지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. 어머님, 전 오늘 북한 괴뢰군을 죽였습니다. 제가 아는 북한군은 머리에 뿔이 달린 괴수였습니다. 근데 그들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저희와 같은 어머니를 찾고 있었습니다. 어머님, 전쟁은 왜 해야 하나요? 이 복잡하고 괴로운 심정을 어머님께 알려드려야 제 마음이 가라앉을 것 같습니다.